이제 눌렀어요. 자, 이제 원사 조심해 주시고요.
가요.
78쪽 질문입니다. 있어요?
안녕.
없어요?
진짜 원대 아니네.
응? 있어요? 얘기해. 78쪽.
아, 너무 안 보이는데요?
아, 왜?
광원이 뭘 보라는 거죠?
아, 왜?
아, 이거 아직 내가 안 키웠어.
여전히 안 보이는데요?
아, 이거 내가 반전해서 그래. 자, 78쪽 질문.
사실은 안 되는 건가요?
없어요.
없어요. 자, 79쪽 질문. 빨리 개인적으로 있다 없다 얘기하시고 과제 안 됐으면 다 과금합니다. 90쪽.
다시 80초.
아, 미안. 80쪽.
페이지를 건너시듯이.
제가 지금 벌금 생각하다가 죄송해요. 자, 80쪽 있어요? 없는 걸로. 81쪽
30.
30번.
30번. 30번 하나 일단 가보자.
가보자고.
왜요? 나가.
몰라, 이거? 나가라고?
자, 30번. 이게 너희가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고도 얘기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은 중에 아마 지금 잠깐만, 그러면은 소담이 제외하고는 다 안 했던 거다. 그리고 맞아, 소담이 제외하고는 다 안 하신 거야. 그러니까 소담이가 한 부분이 뭐냐? 독립시행의 확률. 이거 독립시행의 확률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미 지금 학교에서 독립시행의 확률은 아마 하셨을 거야. 근데 내가 개념을 안 잡아줬을 뿐인 거고, 그래서 문제 풀면서 그냥 가볍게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한 얘기를 꺼내긴 할 건데, 그렇다고 개념 정리하냐 안 하냐를 봤을 때 안 해도 될 것 같아. 바로 그냥 얘기하면서 제가 확률 들어갔을 때 독립시행의 확률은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거니까 가볍게 문제 풀 정도로만 얘기 나눠드릴게요. 이게 근데 좀 또 두근두근 거립니다.
반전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아까처럼 안 보여서요. 한번 다시 해볼까?
두근두근.
어? 괜찮네.
뭐가요?
두근세번.
아니, 보이긴 하는데 여전히 두근두근.
안 보인다.
반전이 안 됐는데요?
별 차이가 없는데?
몰라도 혼자.
아, 이게 굿노트 이게 사는 반전이 안 되나 봐요.
그냥 화면을 반전시키는 거잖아요. 아이폰 설정에서.
근데 그게 안 했는데도 안 되네요. 자, 일단은 그냥 요 상태로 볼게요. 몇 개 안 돼서 질문 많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빨리 하고 넘어갈게. 자, 보세요.
할머니 냄새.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웃으셨다.
그러니까.
얘도 지금 화면이 그러네, 화면이.
아니, 쌤 반전하신 거 맞아요?
응?
저번처럼 또 이상한 거 누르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건 지금 반전 안 했어. 이게 반전이잖아.
안 되네.
차이가 없어. 별 차이가 없어.
근데 잘 안 보여요. 그니까.
이게 오늘 왜 이렇게 빛이 좋죠 오늘따라?
아, 너무 싫어.
이걸 해도 여기는 빛과 상관없고 저 뒤쪽인데 저기 하나 뭘 더 붙여야겠다, 시트지를.
어.
6시인데도 밝아, 그지? 자, 일단은 책을 보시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양해 좀 부탁드리고. 자, 먼저 한 개의 주사위를 10번 던졌을 때 시행이래. 그럼 얘들아, 주사위 하나를 가지고 10번을 던졌어. 그럼 그때 만들어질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NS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몇 가지입니까? 만약에 너희가 여기서 S를 물어본다면은 쌤이 계속 말하자면 순서쌍으로 잡으세요. 그래서 A, B, C, D. 아, 내가 알파벳 약한데. 10번째 알파벳 뭐죠?
J.
아,
어?
아니,
맞아.
J요? J. 해서 A부터 J까지는 1부터 6까지 자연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순서쌍을 잡는 얘기가 1회차, 2회차, 10회차까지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그 눈의 수를 가지고서 순서쌍을 만든 거야. 그럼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원소는 몇 개이며 그게 지금 NS의 개념이란 말이야. 몇 개 얘들아 원소? A 가능한 거 몇 개?
6개.
그럼 J 가능한 것도 몇 개?
6개.
그럼 이거는 중복 순열이야, 중복 조합이야?
순열.
순열이야. 순서쌍이니까. 그러니까 6666661이냐 16666이냐 다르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거는 6의 10제곱까지가 나오는 거야. 일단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할 때마다 이제 복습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자꾸 할게요. 자, 그런데 이때 주사위의 눈의 수가 4보다 큰 수가 나오는 횟수. 사실 이게 이제 사건이 되는 거지, 확률에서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얘들아, 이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확률 변수를 이제 지난 시간부터 이제 처음 배운 거잖아. 확률 변수는 뭐라 그랬어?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그치? 숫자로 나타내어진 결국엔 뭐야? 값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현재 이 x로 가능한 것은 몇부터 가능해? 횟수를 변수로 잡은 거야. 몇부터 가능해? 몇 번부터 가능해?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돼. 편안하게 수학적이라 생각하지 말고요. 10번을 던졌는데 그때 4보다 큰 수가 나올 수 있는 횟수는 몇 번일까를 물어본 거잖아. 최소 몇 번부터?
최소. 얘들아, 우리 어릴 적에 주사위 한 번씩은 다 던져봤잖아. 그치? 주사위 어떻게 생긴지 보여줘야 돼? 그래요? 진짜야? 그래? 어떻게 어릴 때 안 만져봤나 봐. 자, 몇 번까지 가능하다고요? 10번까지. 그럼 이거 이산 확률 변수야? 연속 확률 변수야? 항상 확률 변수가 어떤 녀석인지부터 빨리 조사를 해야 돼. 이거 이산이야, 연속이야?
이산.
이거 이산이야. 자, 이산 확률 변수를 가지고 있는 이산 확률 분포 문제입니다. 그럼 문제 풀 때 반드시 내가 뭘 그리라 그랬어?
표.
표 무조건 그려야 돼. 자, 그럼 표를 그릴 건데 이게 표를 그렸을 때 몇 칸이 필요한 표야? 이산 확률 분포 표를 만들 거야. 그럼 그 표 안에 우리가 몇 칸을 만들어 줘야 되냐를 질문한 거야 지금. 0부터 10까지니까 일단 최소 몇 칸이야? 11칸에 마지막 합계 쓸 거니까 12칸이지 뭐. X에 0 해서 1 집어넣고 2 넣고 해서 어디까지라고? 10까지. 그래서 여기 시그마 합계. 그럼 여기는 px가 들어가는 거지. 원래는 px는 x 쓰는데 뭐 그게 그렇게 큰 중요한 의미는 아니고. 자, 확률의 총합은 당연히 얼마?
1.
1이지. 자, 이때 그 질량 함수가 그런데 이렇게 표현이 된대. 함수를 이렇게 표현한대. 됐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나보고 지금 만들어 오란 소린 거야. 원래는 질량 함수를 보통 주잖아, 보통 문제가. 근데 얘를 만들어 오래. 우리는 이거 솔직히 몰라도 돼. 왜? 우리는 이걸 쓰다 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보여. 그리고 이게 그래서 이항 분포에 대한 얘기랑 우리가 이제 아직 안 배운 거랑 연결이 될 거고, 지금 이 문제는 연결을 좀 해줄게. 이 문제를 풀려면은 너희가 앞에 확률 단원에서 배웠던 이 단원에서 배워야 되는 아까 뭐랬었죠? 독립시행의 확률. 아무튼 좀 써놔야 돼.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고, 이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가 나중에 지금 여기서 나왔을 때 우리가 이항 분포로도 연결이 돼. 자, 지금 요거 아직 우리 설명이 안 된 거고, 이거는 우리 아직 진도상에서 안 배운 건데, 이 문제가 지금 요 사이에 있는 문제야. 독립시행의 확률과 이항 분포 그 사이에 있는 문제라 보시면 돼요. 자, 아무튼 계산해 볼게요. 제가 같이. 자, 일단 요 첫 번째 칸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만들게요. 자, 얘들아, 총 10번 중에서 단 한 번도 4보다 큰 수가 안 나올 거야. 여러분들 4보다 큰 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야? 일단 6분 얼마? 4보다 큰 수가 나올 확률 5, 6이니까 2지? 얼마야? 3분의 1. 약분해버려서 여러분들 또 여기서 보면은 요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했을 때 A 사건의 확률이 지금 P 3분의 1인 거야. 여기서 무슨 사건도 있어? 여사건. 이게 뭐야? 4보다 작거나 같은 게 나올 확률이지? 그럼 이건 1-3분의 1이니까 3분의 얼마가 될까? 2가 되겠지. 됐니? 자, 그러면은 문제는 뭐야? 총 10번 중에서 4보다 큰 수가 한 번도 안 나오는 게 빵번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은 10번 전부 다 뭐가 나오는 거야? 얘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 빨간색 여기 확률을 얼마나 쓰시면 돼? 3분의 2에 몇 제곱? 10제곱이지 뭐. 뭐가 문제야? 그치? 선생님 근데 여기는 C가 있는데, 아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개념을 적용을 안 하고 풀기 때문에 너희가 조금 뒤에 가서야 저걸 나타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너무 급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두 번째 빈칸 여기 한번 채워볼게. 얘는 10번 중에 몇 번이 4보다 큰 게 나오는 거야?
한 번.
한 번. 그럼 보세요. 어디서 4보다 큰 게 나올지를 정해야 되겠지. 그치? 그럼 그 어디서 한 번이 어디야? 10번 중에 한 번. 그치? 그러면은 그 10번 중에 한 번은 뭐가 나온다고? 3분의 1. 그리고 또 그 10번 중에 9번은 뭐가 나온다고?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럴 확률이 10C1 가지가 나오는 거야. 일단 써놓고 얘기해줄게. 그럼 여긴 얼마야? 3분의 1은 한 번이고 3분의 2는 몇 번이야 얘들아?
아홉.
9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지. 만약에 너희가 첫 번째 때 4보다 큰 게 나오고 나머지는 전부 다 4보다 작은 게 나와. 그치? 그럼 이 확률이 얼마냐? 이거야. 그치? 매번 던질 때 3분의 1, 나머지 다 3분의 2야. 근데 어디서 3분의 1이 나올지는 방법이 10가지가 있잖아. 그게 10C1 가지라고. 그 의미로 지금 쓴 게 요식이야. 됐지? 그럼 얘들아 물어볼게. 이것도 C를 가지고서 나타낼 수 있겠어?
10이요.
얘 뭐라 씁니다 앞에? 쓰면 되지. 선생님 10C 10도 되잖아요. 좀 더 지켜보자고. 하나만 더 해볼게. 여기 뭐라 쓸 수 있어? 10번 중에 몇 번이 4보다 큰 게 나오는 거야?
두 번.
두 번. 그럼 어디? 10번 중에 어디서 두 번이 4보다 큰 게 나올까? 그럼 10번 중에 어디? 서로 다른 10개 중에 두 가지. 그치? 그러면은 3분의 1이 몇 번? 두 번. 3분의 2는 몇 번? 8번. 그럼 정확히 10C0가 맞지? 됐죠? 그럼 이제 너희들 요식이 연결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럼 fx 바로 보여요?
얘도 좀만 더 다듬을게. 그러면은 10C 제로에 3분의 1의 몇 제곱? 빵제곱에 3분의 2의 몇 제곱? 10제곱이라 다시 이쁘게 쓸 수 있지. 그치? 그럼 여러분들 아무튼 얘를 정돈했을 때 여기 A 값이랑 여기 fx 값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 한번 정리 한번 할까요? 얘는 3의 몇 제곱분의 10제곱분의 2의 몇 제곱? 10제곱이고 얘도 한번 정리할까요? 얘는 3의 몇 제곱분의 10제곱분의 2의 몇 제곱? 9제곱이고 얘도 정리할게요. 얘는 3의 몇 제곱분의 10제곱분의 2의 몇 제곱? 8제곱. 그럼 누가 fx인지 누가 a인지 지금 너희한테 찾아주려고 쌤이 이렇게 쓴 거야. 자, a는 얼마겠습니까?
3.
여기 써야 되는 a, 여기, 여기, 여기. 요 a는 보시다시피 요 3이 되겠습니다. 연결되지 얘들아? 그 다음에 요 fx는 누굴까? 대신 저 x가 누구랑 연결돼? 여기 c에 있는 요 뒤에 거랑 연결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얼마? 빵일 때 여기가 10이네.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 1일 때 여기가 9네. 그 다음에 여기 2일 때 여기가 8이네. 연결돼요? 그럼 이 둘의 합은 계속 얼마야? 10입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는 x하고 누구를 더했을 때? x하고 요거 더했을 때 10이 돼야 된다고. 그렇죠? 그래서 굳이 쓰면 10 마이너스 얼마? x가 돼야 돼. 그러니까 fx랑 얘를 더했을 때 10이 되니까 그럼 얘는 10에서 요걸 뺀 거 10-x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항분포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거 정도에서 충분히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길이로 설명을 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렇지? 잘 정리해 주시고요. 정답은 여러분들이 찾는 걸로. 자, 요 페이지에 다른 문제 또 질문하실 거 있으세요? 없어? 그러면 페이지 넘기자. 자, 그 다음 페이지 질문하신 문제 확인해 볼게요. 82쪽. 오늘 보는 시험의 난이도는 오늘 진도 나가는 부분까지 해서 심플자의 요 정도 문제 수준으로만 냈으니까 빨리 풀고 오답하고 가시면 돼. 자, 82쪽 없으시면 83쪽.
43,
몇 번?
43.
43번. 자, 43번 보세요. 자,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게 있는데 이게 확률 경우의 수 문제는 운동 경기에 대한 얘기도 은근히 나와서 정확한 룰이나 어떤 용어를 좀 알려주는 게 맞거든요. 그게 정확하게 써 있어야 되는데 일단 없기 때문에 얘기를 간단하게 할게요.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자, 타율이 무슨 말이야? 어떤 타자가 5번 들어섰을 때 안타라는, 그러니까 투수가 던진 공을 맞춰서 결국에 아웃이 안 되는 확률이 5분의 2란 소린 거야. 5번 등장하면 2번은 치고 3번은 아웃당한다. 뭐 그런 얘기라 보시면 돼. 자, 근데 여기서 3번 타석에 들어섰을 때 안타를 치는 개수를 확률 변수로 잡은 거야. 안타를 치는 개수. 됐지? 개수를 확률 변수 x. 자, 그럼 x로 가능한 건 최소 얼마부터?
0.
빵번부터 최대 몇 번까지? 3번까지. 자, 이 확률 변수 x는 이산이야, 연속이야? 이산이지? 이산 확률 변수니까 반드시 뭘 구해줘야 돼? 이산 확률 분포 표를 만들어줘야 돼. 자, 이 표는 몇 칸? 뭐 정확하게 합계를 제외하면 몇 칸? 0부터 1, 2, 3이니까 4칸. 합계 포함해서 5칸. 요거 채워주시면 되는 거야. 맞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걸 다 만들어야 되느냐? 아니죠. 만들면 안 돼. 왜? 이거를 만족하는 확률을 찾는 거니까 이걸 다 말할지 몇 개만 말할지 이걸 먼저 확인해야지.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어디? 요 조건. 요 조건을 만족하는 x값을 1, 2 집어넣어도 되지만 이건 사실 x에 관한 몇 차? 2차 부등식이잖아. 이거는 고1 때부터 풀어왔지. 그래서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 0 이상입니다. 자, 무슨 분해가 가능해 얘들아? 인수분해 가능하죠. x 빼기 3, x 빼기 1이 0 이상이다. 그럼 x는 뭐보다 크거나 같거나? 3보다 크거나 같거나. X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 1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요 조건을 만족하는 x는 고작 누구누구? 3이랑 오이 맞네. 1이랑 0도 있네. 그래서 뭐야? 전체에서 3개 구할 게 아니라 전체에서 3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어디만 구해? 2일 때 구해서 빼야지. 그러니까 다 구할 필요가 없어. 자, 요것만 구하겠습니다. 자, px는 2. 뭐야? 두 번만 안타 치는 거야. 됐지? 그럼 우리 또 앞에 했던 문제랑 기가 막히게 또 연결이 되는 게 지금 여기서 안타 치는 개수라고 그랬었지? 그러면은 세 번 타석에 들어설 거잖아. 세 번 타석에 들어섰을 때 우리가 요거를 또 만들어 표본 공간. 그럼 그 타자가 안타를 치는 타석에 대한 얘기 또는 못 치는 타석에 대한 얘기를 한다 했을 때 A, B, C. 왜? 타석, 첫 번째 타석, 두 번째 타석, 세 번째 타석. 그럼 이때 A가 A, B, C가 숫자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안타를 치느냐 아니면 안타를 못 치느냐. OX로 표현한다면은 표현 가능한 경우는 총 몇 개가 있어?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8가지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표본 공간의 원소 개수는 8개가 있는 거야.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는 두 번만 치는 거. 됐지? 몇 개 있을까? 몇 번? 내가 이걸 왜 설명해 주냐면은 너희가 이거를 독립성의 확률을 안 배웠기 때문에 나는 이 문제 틀렸어 라고 말하면 안 되는 문제인 거야. 내가 안 가르쳐줬잖아. 근데 숙제 내줬잖아. 왜? 풀 수 있어. 이렇게만 얘기하면 돼. 분명히 이 8가지 중에 안타 두 번 치는 경우 있어 없어? 있지? 그게 몇 개 있어? 뭐야, 빨리 세야지. 얘들아, 우리 손가락이 10개거든? 두 개만 줘봐도 8개가 만들어지는데 거기서 왜 이거 셈을 못하니? 빨리 세봐. 안타 두 번 치는 경우는 이 안에 A, B, C 1회차, 2회차, 3회차 중에 안타, 안타, 안타 안 친 거, 즉 5, 5, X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런 게 몇 가지 있어? 3개밖에 없어. 됐어? 그럼 세 가지인 거야. 그럼 그때 확률 안타 쳐 2분의 1, 안타 또 쳐 2분의 1, 안타 못 쳐 2분의 1. 좆됐어요. 확률이 이게 아니에요. 지금 깨우쳤어.
뭐임?
앞에 이거 좋네.
뭐임?
야, 이걸 못 봤어요. 자, 확률 5분의 1 안타 쳤어요. 또 쳤어요. 못 쳤어요. 5분의 얼마? 3. 이런 확률이 세 번 만들어지는 거야. 됐어? 그럼 이거를 멋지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독립성의 확률을 설명해야 되는데 설명하기 싫거든? 이렇게 하면 돼. 세 번 중에 안타 두 번 쳐라. 그러면은 안타 칠 확률이 5분의 2인데 그게 두 번 나와라. 안타 못 칠 확률이 5분의 3인데 한 번 나와라. 아까 다른 거랑 별반 차이 없잖아. 꼭 이걸 만들 필요는 없단 말이야. 됐지? 이걸 계산해서 어디서 얘들아? 전체 확률 1에서 빼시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정리. 자, 요 페이지 혹시 더 추가할 거 있으면 얘기 먼저 해주세요. 지금 희경 진도 어디 나가? 보통? 진도. 아니, 내가 지금 전수 본다고 전수한테만 얘기한 게 아니야. 지금 두 분 말고 다 희경인데 말을 못하면 어떡해. 진도.
연속.
어디?
연속. 어, 둘이야? 나갔네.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연속.
연속이라고요? 아, 연속 확률 변수?
저희
그러면은 정규분포 얘기했어, 이거 곡선?
우리 확률 안 들어간, 거기 안 들어간.
저희 확률 안 들어갔어요.
어?
저희 안 들어갔어요.
아직 안 들어갔고? 이거 반마다 다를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들어보는 거지, 쌤이. 그러면은 아직 안 들어가신 분 그 반은 어디 들어갔어?
마무리.
마무리라면은 그 이산확률 분포 마무리?
아니요? 그 전 독립
독립실.
아, 그럼 아직 통계를 아직 안 들어간 거야?
네.
네.
그럼 서원이는 되게 빨리 먼저 나간 건데?
저희 나갔는데요?
그치?
이게 이과 나가요.
아, 나갔네?
진짜?
어디?
확률 변수 나갔는데? 아, 우리는 안 나왔어.
아, 그래?
지금 조소연이는 내가 배웠나? 라고 지금.
신청신쌤이라고 해요.
자, 소담이는 지금 어디 배우고 있습니까?
일주초? 적당히 씨.
그 정규 분포 전까지 했어요.
너 깜짝이야.
그러니까 이산은 다 끝났네. 그리고 이항분포도 했네.
셀프법에 그러잖아.
그 다음에 유민 어디 나가?
나
네, 확률 변수.
이제 들어갔어? 이제 들어갔어?
쌤, 저희 근데 이거 언제 해요?
예. 어떤 거요?
이 전.
아, 그 전에 거?
저희 안 했잖아요.
일단은 이산하고 연속까지 끝내놓고, 그러니까 통계적 추정 들어가기 전에 한번 할 겁니다.
아,
시험 범위가 통계 끝까지 나갈 것 같아?
싫어.
일단 소담이는 당연히 나가.
당연히 나가죠.
당연히 나가죠.
당연히 나가죠.
당연히 나가요. 그리고 뭐 시험 범위가 뭐 누적 얘기가 있습니까 혹시?
아니요.
약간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1도 없어요? 이건 무조건 가능성이 있어. 어차피 너네가 기말 보고 나서 또 수능까지에 대한 대비를 한다고 하면은 학교에서는 앞에 부분 무조건 누적시킨 경우도 있어.
근데 중간 애들이 잘 봐서 누적할 것 같은데.
시험에 대한 그 부분 때문에라도
아, 그래요?
일단은 알겠어요.
그러니까
보통 들어가면은 확률부터 들어간 경우가 꽤 있고.
제발요.
자, 또 물어볼게요. 다음 주에 오늘. 자, 다음 페이지로 갈까요? 그러면은
지금 46번.
46번이요. 이 페이지. 알았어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46번 보자. 표시 안 되고. 자, 1부터 4까지 자연수가 각 면에 적힌 정사면체 모양의 주사위. 자, 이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하자. 자, 보세요. 여기까지가 시행인 거야. 그치? 자, 요 시행에 의한 결과물. 그럼 얘들아, 이걸 S라고 한다면 얘 평소에 쌤이 너희한테 순서쌍 얘기를 했는데 이 순서쌍을 그대로 얘기해주고 있어. 그치? 그럼 A, B의 가능한 숫자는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써있잖아. 얼마부터 얼마까지? 1부터 4까지. 자, 그래서 얘들아 바로 간다. NS. 이 시행의 총 결과물, 근원사건의 총 개수, 가능한 결과물 몇 개? 16개. 4, 4, 16 중복 순열입니다. 그래서 16개. 그럼 내가 원하는 X는 이 16개 중에 있는 거야. 그치? 잘 분석해보면은 자, 더해서 그 값을 확률 변수. 아까랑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16개들을 각각 다 더한 거야. 그 순서상에 있는 모든 값들을 더했더니 나올 수 있는 값들을 다 확률 변수로 잡으래. 그럼 얘가 가능한 건 최소 얼마부터?
2
2. 그 2는 어디서 발견되는 거야, 얘들아?
1 1
그렇지. 그러면은 어디까지?
8
8. 그럼 이 8은 어디서 발견되는 거야, 얘들아?
4
4, 4에서. 자, 그럼 지금 만드신 요거 이산 확률 변수입니까? 연속 확률 변수입니까?
그냥
네?
자, 이산 확률 변수 문제죠. 자, 그럼 이산 확률 변수 문제는 무조건 뭘 만들어 달라 그랬어? 표 만들어야 돼.
표.
몇 칸 만들어야 돼? 2부터 8까지.
약간 일곱 칸, 일곱
세?
일곱 개.
칸.
7칸? 7칸. 그럼 7칸을 만드는데 이걸 다 만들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요 정도거든. 근데 이걸 아직 파악 못했지만 그래도 일단 오늘까지 초반 만들어. 8칸.
네?
자, 여기서 x 2, 3 해서 8까지 가고 마지막 시그마 당연히 합은 1이고. 됐죠? 여기는 px 확률값. 자, 그럼 여기 하나는 만들어보자. 하나는 하나. 2부터 8 사이에 하나 만들어 볼게. 어떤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만들어 볼까? 그냥 정해. 어차피 너희가 원하는 거 하나 하고 저 문제 한번 읽어보려고 해.
3,
3. 요거. 자, 그럼 3일 때 확률 한번 구해보자. 그래서 그걸 P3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건 뭐야? 결국에는 순서쌍에서 A, B 합이 3이 되는 경우를 찾아서 확률로 만들면 되지. 전체 근원 사건 몇 개 있었어 우리 여기? 16개. 16개 중에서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합이 얼마가 되는 거? A, B가 3 되는 경우 만드시면 되죠. 1, 2, 2, 1 두 개. 그치? 그럼 16분의 2, 8분의 1이야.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거 x가 m 이하인데 그렇게 되는 확률이 8분의 3이래. 그럼 8분의 3의 확률을 만드는 그런 x 확률 변수를 다 찾아서 더하라 이 소리인 거야. 다시 선생님 저 아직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은 얘들아 잘 봐. m이 무슨 수래 문제에서? 정수지. 아무거나 하나 넣어보자. 왜? 정수 자연수 나오면 무조건 대입해보랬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 5를 한번 넣어볼게. 그럼 이거 무슨 의미야? X가 5 이하가 될 확률. 그러니까 px가 얼마인 경우? 2. Px가 얼마? 3. Px가 얼마? 4. Px가 얼마? 5. 이걸 다 구해서 더했더니 8분의 3이 되더라 그 얘기인 거야. 됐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 구하지 말자고 했으면서도 어디부터는 구해놔야 돼? 작은 쪽부터는 구해서 올라가서 누적 더했을 때 8분의 3 끝나면 멈추는 거야. 다 할 필요가 없어. 말등 이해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얼마야? 8분의 1이지?
6. 8분의 6이요?
순간 나의 모습을 보는 느낌이었어. 네. 자, 8분의 1 맞죠? 그쵸? 그럼 야, 이게 8분의 1이면 요 앞쪽에서 8분의 2가 나와야 되는데 요거 일단 바로 계산해볼까요?
예, 얘는 얼마야? P의 X는 2인 거잖아. 16개 중에 몇 개밖에 없어?
한 개.
하나. 그럼 이게 16분의 1이고 이게 16분의 2니까 이것만 더해도 16분의 3이야. 그럼 아직 8분의 3은 안 됐지. 그럼 좀 더 올라가는 거여서 그냥 누적해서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계산 결과 어디까지 가더니 답이 나왔더라 하신다면 그 어디까지가 얼마입니까?
4.
4야? 딱 4까지 해서 그냥 한 번 더 확인해야겠네. 그러면은 여기다 그냥 쓸게요. X는 4. 자, 그럼 16분의 합이 4가 나와야 돼. 그럴 순서쌍을 A 더하기 B가 4가 되는 거를 찾으시면 되지. 그럼 1, 3, 2, 2, 3, 1 맞아요? 그럼 3개네, 3개. 그래서 16분의 3, 16분의 1, 16분의 1 더하면은 이게 16분의 얼마야? 6이 되나요? 그치? 그럼 약분하면 8분의 3 되겠네. 자, 요렇게 해서 x는 4 찾으시면 됩니다. 그치? 요런 문제들을 이따가 정리하고 시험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유미 됐어요? 자, 요 페이지 더 추가할 거 없으시면 넘어가는데 이제 끝난 거지?
네.
예, 그러면은 개념세를 일단 펴셔요. 개념세를 펴시고 개념 정리를 하고 잠깐 쉬는 시간 가집시다.